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입행을 함께하는 탑뱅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도 하나은행의 면접 준비를 함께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은행의 면접과 관련해서 이미 필기 합격자분들께서는 안내를 받으셨을 텐데요. 근데 세일즈나 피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들이 많고 비이아이나 하나벨류평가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궁금하신 부분들이 많을 거기 때문에 그 부분들에 대해서 도대체 세일즈는 금융상품이랑 일반 상품을 롤플레잉 하는 게 아니라는데 그럼 세일즈를 도대체 어떻게 한다는 거지? 이런 부분들이 궁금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과 관련된 안내를 구체적으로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역 인재분들은 세일즈, 그 다음 디지털이나 미래성장은 피티를 보게 되는데 이 미래성장 분들도 피티를 어느 범위로 준비해야 되지? 나는 글로벌이면 글로벌만 하면 되나? 아니면 기업금융도 해야 되나? 이런 부분들이 궁금하실 수 있는데 이런 부분과 관련된 구체적 안내를 하나씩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하나은행에 대한 이야기를 짤막하게 하면서 시작을 해보고 싶은데요. 하나은행은 천구백구십일 년 칠월 하나은행으로 첫 영업을 개시했습니다. 구십일 년도라는 시기는 사실 다른 은행들은 이미 영업을 시작한 다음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은행은 타행 대비 후발 주자였습니다. 그래서 바로 성과를 내야 되는 과제가 그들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과거부터 전통적으로 성장해온 은행들과는 조금 다르게 하나은행은 마음이 급했고, 그래서 인재상에서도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다른 기업은행과 같이 독자적으로 성장해온 은행의 경우에는 조직 문화를 중요해서 면접 과정에서도 굉장히 여러 사람이서 함께하는 면접 과정이 많습니다. 코로나 시기에도 피티 면접을 여럿이서 함께한다거나 했는데요. 하나은행은 이에 반해서 그냥 개인의 역량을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늦게 시작했다 보니까 바로 글로벌에 투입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가지고 있고, 바로 연금사업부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고, 바로 고객과 세일즈를 진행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진 그런 조금은 실적을 바로 내줄 수 있는 그런 인재를 하나은행은 타행에 비해서 찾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한 상태에서 지금부터의 이야기를 따라오신다면 조금 더 이해가 쉽게 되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BEI 면접에서 만약에 해외 경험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이야기해달라라고 과거의 채용 설명회에서 이야기를 했던 적도 있습니다. 가산점이 있을 수 있다고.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는 만약에 어, 하나은행의 면접에서 면접 과정을 이해한 후에 BEI 면접에서는 여러분들의 역량을 적극적으로 가지고 있는 게 있다면 어필을 해야 됩니다. 특히 이제 해외와 관련된 경험이 있다면 그런 부분들은 꼭 BEI 면접에서 어느 질문에서든 이야기를 어, 하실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되겠죠. 자, 구체적인 이야기는 비이아이 편에서 드리고 전체적인 큰 그림을 우선은 잡아보면요. 자, 이러한 이유로 하나은행은 조금 실무 중심형 인재를 찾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첫 번째로 비이아이 면접에 대한 안내를 드려보고 싶습니다. 비이아이 면접과 관련해서 잠시 과거로 타임머신을 타고 가서 보면요. 과거에는 이천이십 년도에 비이아이 면접이 과거 오, 육 년 전부터 계속 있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비이아이 면접이라고 부르고 있고 하나의 인재상에 부합하는지를 본다, 인성 중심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소서 기반으로 경험 중심으로 본다라는 이야기는 지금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제출하신 자소서에 기반해서 자, 이천이십 년도 채용 설명회, 이십일 년도 채용 설명회, 이십이 년도 채용 설명회, 이십삼 년도 채용 설명회 전부 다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그 이유는 곧 알, 알게 되실 거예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제출한 자소서에 기반해서 여러분들이 인재상에 부합하는지를 보는 과정이 비이아이 면접인데, 인재상에 부합하는지를 뭐에 기반해서 보냐면 자소서에 제출한 내용에 있는 경험, 그 다음에 뭐 인턴 경험, 아니면 여러분들의 뭐 자격증, 아니면 해외 경험, 이런 것들에 기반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역량을 가지고 있는지를 주로 살펴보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은행에서는 비이아이 면접을 통해서 지원자의 과거의 행동과 경험의 패턴을 보면 미래의 행동을 예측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공식적으로 채용설명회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과거의 행동을 꼬치꼬치 꼬리 질문에 꼬리 질문을 물으면서 그 지원자가 하나은행의 인재상에 부합하는지를 보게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 인재상이 뭐냐? 인재상은 여기에 나와 있는 성과 리더십, 조직 리더십, 혁신 리더십, 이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변화를 선도할 수 있고 공동체 문화를 형성하면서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성과를 지향하고 열심히 의지와 갖고 실행력을 갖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기본적으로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아르바이트에 대해서 꼬치꼬치 물어본다고 할 때, 자, 채용 설명회에서도 어, 토익 점수 물어봤을 때 그냥 뭐 구백이요 이렇게 단답으로 말하지 말고, 그 토익이 구백인데 그것이 나의 뭐 집중력이 이렇게 이렇게 반영된 결과다, 뭐 이런 식으로 본인의 역량과 연관지어서 이야기를 하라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채용 설명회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 제가 채용 설명회를 전부 다 놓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하나의 채용 설명회만 들어보면 그것이 본질적으로 무엇을 보는지가 잘 안 들리는데, 모든 채용 설명회를 다 놓고 계속 돌려보면 그들이 거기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가 조금 더 명확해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재상에 부합하는지를 보는 게 비이아이 면접이고, 만약에 거기서 자소서에 기반해서 행동과 사례를 통해서 분석을 하는데, 여러분들에게 아르바이트 경험을 물어보면서 뭐 사장님이랑은 어땠어? 동료 직원들이랑은 그때 있었을 것 같은데 어땠어? 이런 식으로 꼬치꼬치 물어보는 건 여기에서 지금 조직 리더십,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바탕으로 공동체 문화 형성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물어보는 과정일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그냥 아르바이트 하면서 난 열심히 했어, 난 고객에게 세일즈 했어, 여기서 굳이 영업력을 보여주고자 할 필요는 구태여 없을 수 있겠죠. 그래서 물론 당연히 세부적인 질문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BEI 면접은 하나은행의 인재상에 부합하는지를 여러분의 자소서에 써놓은 행동 사례 경험에 기반해서 꼬치꼬치 꼬리 질문을 통해서 물어보게 되는 과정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자소서를 보면서 각각의 내용들이 인재상에 어떤 역량과 연관이 될 수 있는지를 이야기해 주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서 한번 하나은행에서 진짜로 아까 이야기한 내용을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뭐라고 했는지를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삼 년도지만 그래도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피티 면접에 대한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피티 면접에서는 그 진행 방식이 뭐 몇 분이 진행되고 뭐 몇 명이서 하고 이런 부분은 매번 바뀌기 때문에 굳이 지난번에 어떻게 진행됐고 지지난번에는 어떻게 진행됐고 이런 것들을 이야기 드리는 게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들은 그냥 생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형식적인 부분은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아닙니다. 몇 명이서 했는지 아니면 몇 분 진행했는지 이런 부분들은 제가 중점을 두는 부분은 아니어서 그런 부분은 넘어갔고, 자, 여기 이제 유튜브에는 공개되어 있지 않지만 하나은행에서 비대면으로 메타버스로 채용 설명회를 진행했었던 작년에 채용 설명회의 일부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더 조금 구체적으로 안내를 해주셔서 이 부분을 가지고 왔는데요. 자, 특정 주제에 대한 실무진 면접, 그리고 프레젠테이션, 여기 가려져서 잘 안 보이실 수 있지만 블로그에서 기출자료 신청하셔서 피디에프 파일로 받아보시면 보이실 거예요. 이 뒤에 지금 프레젠테이션 면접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주제에 대한 발표를 하는데 이때 중점적으로 평가를 하게 되는 항목은 창의력, 전달력, 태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창의력, 전달력, 태도, 특정 주제에 대해서 뒤에 보면 막 이런저런 그래프가 보여요, 그림에. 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여기 이천이십이 년도에 대해서는 설득력을 본다, 이렇게 논리력, 설득력을 본다. 자, 그럼 창의력, 전달력, 태도, 논리력, 설득력. 자, 그 다음에 이거는 과거에 또 기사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건 더 옛날 건데 여기 보면 전문 용어를 나열하기보다는 자기 자신만의 독특한 전략, 독특한 전략을 제시하면 면접관 입장에선 어, 독특하다, 어, 창의적이다라는 걸 느끼게 되겠죠. 그래서 독특함이라는 표현보다는 창의력, 전달력, 태도, 설득력, 논리력 이런 부분들이 평가받게 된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평가를 받게 되는데, 이런 면접에서 기대 효과를 말하라, 뭐 구조화를 해야 된다, 이런 말이 의미가 있나요? 그런 형식적인 부분은 아까도 이야기 드렸듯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아닙니다. 하나은행도 그런 형식적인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이 그런 뭐 기대 효과를 말했는가, 서론을 제시했는가 이런 부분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피티가 전달력이 있었고 창의력이 있었고 설득력, 논리력이 있었고 여러분의 태도가 올바랐는가, 이런 부분이 훨씬 더 중요하게 되겠죠. 그럼 각각의 부분들을 어떻게 보여줄지, 어떤 문제가 나와서 어떻게 보여줘야 될지 생각을 미리 해두셔야 되겠죠. 왜냐면 준비 시간은 짧을 테니까. 그래서 하나은행의 미래성장 부문과 디지털 부문 지원자분들은 피티 면접을 준비하셔야 되는데, 제가 이 피티 면접과 관련해서 이십삼 년도에 채용 설명회에선 뭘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더 지금 자세하게 먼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대신 이천이십삼 년도 채용 설명회에서는 지원 부분에 대해서 유관 피티를 주제로 출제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글로벌 지원자라면 글로벌 시황에 대해서 공부를 잘 해두셔야 되겠고, 디지털 지원자라면 디지털 트렌드에 대해서 잘 공부를 해두셔야 피티 면접에서 올바른 평가를 받으실 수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글로벌 진출 전략을 이야기하라고 할 때도 그냥 뻔한 이야기가 아니라 자신만의 조금은 창의적인, 그리고 설득력이 있는, 논리성이 있는 그런 방향의 이야기를, 피티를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마도 우리는 채용 공고에서 이제 미래성장 부분이 나뉘어 있잖아요. 글로벌, 기업 뭐 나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택 일 하게 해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도 그렇게 했던 적들이 있어서. 그래서 택 일 할 가능성이 높다. 근데 뭐 백 퍼센트 보장드리는 건 아닙니다. 택 일 할 가능성이 근데 높다라고, 왜냐면 여러 가지 문제들을 주고 이제 자신에 맞는, 자신이 글로벌이면 글로벌을 선택할 수 있게 뭐 이런 식으로 해줄 가능성이 높다고 보입니다. 아니면 뭐 지원자를 나눠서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렇게 하면 너무 그 면접의 진행 요원이나 평가자 입장에서 너무나 번잡하기 때문에 택 일을 하게 해줄 가능성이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피티 후에는 면접관의 질문을 받게 되실 텐데, 지원자는 이 과정에서 순발력과 논리력을 다시 한번 평가받게 되십니다. 그래서 뭐 단순히 뭐 이걸 이야기하고 본론 이야기하고 기대 효과를 말하라 그런 부분은 의미가 없고요. 여러분들이 경제 상황을, 기업금융 지원자든 글로벌 지원자든 당연히 경제 상황을 아셔야 되겠고, 그 다음 디지털 트렌드를 어떤 직군이든 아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 이야기 드릴 부분인데요. 자, 함영주 하나금융회장, 과거 성과에 안주 말고 비은행을 공략하라.
자, 이제부터 지금부터 이야기 드릴 하나금융지주의 회장님과 그 다음 하나은행 행장님의 미래 핵심 과제가 주로 여러분들이 풀게 될 피티 면접 문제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을 갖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하나금융지주 회장님의 신년사를 보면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신년사입니다. 급격하게 상승한 금리와 치솟는 환율 등 불안정한 거시 환경과 고유가로 대변되는 물가 상승, 주식, 부동산을 비롯한 자산시장의 하락 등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금융그룹의 성장의 역사는 계속되었습니다. 이런 지표들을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에게 뭔가를 물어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서 뭘 물어볼 가능성이 높냐면 뭐 이에스지와 관련돼서 물어볼 수도 있겠지만 이에스지보다는 이제 조금 더 어려운, 자, 쭉쭉 내려가서 지금 우리는 과거의 성과에 안주하기보다 더 늦기 전에 빠른 속도로 미래를 향해 나가야 됩니다. 미래에 대한 과제를 이제 이야기하는 것들을 보면 우리는 업의 경쟁력을 강화해야 됩니다. 기업금융, 외국환, 자산관리, 캐피탈, 신탁 등 우리가 잘하는 것을 전면에 내서 강점을 극대화하고 손님 기반을 비롯한 우리의 약점을 보완하되 보험카드, 자산운용 등 비은행 부분의 엠앤에이를 포함한, 자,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모빌리티, 헬스케어, 가상자산 등 비금융 부분에 대한 적극적인 제휴와 투자를 통해서 새로운 영역으로 업의 범위를 확대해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자산관리 부분에 지원했다고 하더라도 자산관리 부분이 앞으로 헬스케어 부분과 어떻게 연결될지, 가상자산 부분과 어떻게 연결될지를 그런 디지털 트렌드를 공부해야 그게 그 부분에서 독창성과 창의력을 포함한 피티 면접을 하실 수 있게 되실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의 경제 상황과 함께 트렌드에 대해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독창적이라는 건 자산관리에 대해서 뭐 고객님께 수익률을 높여주자라는 그런 이야기가 독창적인 게 아니라요. 예를 들면 보험 분야라면 보험 분야의 경우에는 이미 금산분리 완화와 함께 이종산업과의 결합을 통해서 예를 들면 헬스케어 산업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보험 산업은 이미 보험은 사후적으로 병 걸리면 돈 줄게, 암 걸리면 돈 줄게가 보험이었다면 이제 보험회사는 암 걸리기 전에 너의 건강을 관리해 줄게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회사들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과거 같은 틀 안에서는 독창성을 발휘해서 피티 면접을 어떻게 해서 자산관리 부분에 대해서, 예를 들면 고령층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영업을 해나갈지, 연금을 관리를 해나갈지 이야기를 독창적으로 하려면 그 트렌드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헬스케어라는 것이 이제 보험산업과 밀접한 비금융 서비스가 되고 있고, 금융을 넘어서 비금융으로 넘어가자고 우리 금융지주 회장님께서 비은행, 비금융을 강조하고 계시고, 그러면 보험과 헬스케어가 어떤 관련이 있는지를 여러분이 인지한 상태에서 피티를 하실 수 있어야 여러분만의 독창성을 올바른 방향으로 보여주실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보여주셔야 하는 부분과 관련해서 기본적으로는 회장님의 신년사를 읽어보면서 큰 틀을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인 제휴를 하재요. 제휴. 보험회사면 건강관리 회사들과 제휴를 해서 투자를 통해서 새로운 업의 범위, 과거 안 했던 거 앞으로는 해나가야 된다고요. 보험만 파는 게 아니라 이제 은행원으로서 고객님의 고객님, 지난주에 유산소 운동 몇 분 하셨어요? 라는 날이 오게 될 수도 있다. 자, 두 번째, 글로벌 위상 강화입니다. 국내에서 잘하고 있는 아이비, 자금, 자산관리 등 우리만의 강점과 노하우가 명확한 분야를 기반으로 해외 진출 핵심 사업으로 만들어야 된다. 그런데 급변하는 글로벌 정세를 반영해서 단순한 투자 유명 지역이 아니라 차별화된 전략을 누가, 누가 내줘야 된다? 여러분이 면접에서. 그걸 여러분이 내주셔야 된다. 마지막으로 디지털 금융의 혁신. 그래서 혁신은 거창한 기술을 개발하는 게 아니라 디지털을 통해서, 디지털 지원자분들은 디지털을 기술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피티에서 디지털을 통해 손님이 보다 편리하게 금융을 이용하고 직원들이 더욱 효율적으로 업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인프라를 개선하고 영업의 도구를 만드는 것이다. 영업의 도구를 디지털을 통해서 어떻게 만들지를 디지털 지원자분들은 고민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부족한 지식과 기술력은 과감한 제휴와 투자를 통해 파트너십을 보완하고 가상자산, 메타버스 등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디지털 영역 개척을 위해 보다 적극적이고 과감하게 도전을 해야 되겠죠. 그럼 만약에 디지털 부분에서는 메타버스를 활용한 뭐 전략을 이야기하라고 할 때도 메타버스를 통해서 영업 직원들에게 어떤 영업 도구를 줄지, 고객과 어떤 접점을 만들어낼지, 이런 것들을 창의적이고 독창적이고 논리적이고 설득력이 있으면서도 질의응답이 나오면 순발력 있게 답변하실 수 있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행장님께서 바뀌셨는데요. 행장님께서 이승열 하나은행장, 행장님께서 바뀌셨습니다. 그래서 행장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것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뭐 가계부채, 한계기업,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등 금융산업의 취약 부분이 부실 가능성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면서 리스크 관리를 해나가야 된다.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이런 쪽 미래성장분 지원자분들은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할지, 기업 부분 지원자라면 기업과 관련된 리스크들이 최근에 많이 커지고 있죠. 어, 레고랜드 사태로 인해서 채권 금리가 튀어오르면서 기업의 자금 조달이 어려워지면서 많은 기업들이 채권을 통한 자금 조달이 어려워지니까 은행으로 넘어와서 은행에 여신을 신청하는 기업 고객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금리가 오르는데도요. 이런 상황에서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요? 그래서 이런 지표들을 보여주면서 어, 어떻게 리스크를 관리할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게 피티면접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하나은행은 인플레이션 완화를 위해 주요국들이 기준금리를 가파르게 인상하면서 높아진 시중금리가 고환율, 고 원자재 가격 상승, 전반적인 수요 둔화 등 대내외 비우호적인 경기 여건과 맞물리며 기업의 수익성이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할 것으로 전망한다. 최근 레고랜드 사태 이후 경색된 회사채 시장의 영향으로 은행 대출을 통한 자금 조달이 증가하는 상황으로 이에 대한 리스크 관리가 중요해졌다는 판단이다. 자, 그래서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기 더 구체적으로 보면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행장님께서도 핵심 사업 모델의 차별화, 디지털 영업 차별화, 글로벌 비즈니스 차별화, 리스크 관리 혁신, 미래 혁신 등 다섯 개의 핵심 과제를 추진한다. 그래서 우선 핵심 사업 모델 차별화를 위해 자산관리와 기업금융을 미래 핵심 사업으로 육성할 계획이다. 브이아이피 손님 특화 채널 서비스 전략을 피티하라. 그러니까 여기 이제 문제로 나올 수도 있다고 여기 신년사에서 이야기를 해주시고, 기업금융 플랫폼 사업을 확장을 어떻게 하면, 어떤 기업금융 플랫폼을 만들면 좋을지, 연금, 그 다음 아이비, 외환, 자금시장 강점을 어떻게 키우면 좋을지, 기업금융 자산관리를 어떻게 차별화하면 좋을지, 이런 것들을 물어본다. 근데 이거 물어볼 때 어떻게 답하라? 독창적이고 창의적이고 논리력 있고 설득력 있으면서도 질의응답에선 순발력 있게 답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아래 나머지 내용들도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리스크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고금리, 고환율, 부동산 침체 등 복합 위기 상황에서 대응한 선제적 관리와 손님의 투자 위험 관리, 리스크 관리에 혁신을 할 계획이다. 그다음 나머지 내용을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피티는 이런 부분을 평가하고 이런 문제가 나올 거다 라고 제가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경제금융 트렌드를 그래서 이해하고 있으시면 좋겠고, 방금 이야기 드린 것처럼 현재 어떤 상황인지를 이해해야 논리적으로 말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탑뱅커의 강좌에서는 경제금융 트렌드와 디지털 트렌드에 대해서 강의하고 직군별로 직군에 따라서 코칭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보통의 경우는 저는 문제를 택 일 할 수 있게 해줄 거라고 생각하는데, 다 준비하면 좋지만 그래서 자신이 해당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더 집중적으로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과거에 하나은행은 원래 논술을 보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논술을 보다가 피티를 보다가 지금에 이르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역인재분들과 관련해서 세일즈 면접에 대한 안내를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한 금융상품 롤플레잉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금융상품으로 연습해도 무방하다, 롤플레잉으로 연습해도 무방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은 결론만 이야기하면 최근에 나왔던 농협은행의 세일즈 면접, 농협은행의 마케팅 면접을 참고하시면 하나은행의 면접 과정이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농협은행도 세일즈 면접을 진행했던 과거의 롤플레잉 방식에서 벗어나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마케팅 피티, 마케팅 면접이라는 이름으로 금융상품 마케팅 면접을 진행을 했는데요. 근데 여기서 꼭 금융상품이 출제가 되지 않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설명드려 볼게요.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반려동물 인구가 늘어나가고 반려동물 가구들에서 뭐 이제 이런 식으로 고나, 고양이, 개 이런 거를 많이 키우시는데 반려동물 관련 마케팅 전략, 세일즈 전략을 피티하는, 그래서 세일즈 면접인 동시에 마케팅 면접이라고 할 수 있는 메타버스를 활용한 세일즈 전략, 증여 상품과 관련해서 증여 금융상품을 타켓을 누구로 설정할지 피티하고 그 다음 마케팅 방안을 피티하고. 자, 그래서 어떤 은행과 완전히 무관한 내용이 아니라 은행과 관련된 내용에 기반해서 타켓을 어떻게 설정할 것인지, 그 타켓을 왜 설정했는지, 그래서 그 타켓에게 마케팅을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세일즈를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에 대한 전략 수립의 방식으로 문제가 출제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물론 제 이야기가 틀릴 수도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금융상품으로 연습을 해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 그래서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뭐라도 하시는 게 낫고요. 근데 금융상품으로 연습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금융상품을 통해서, 예를 들면 금융상품을 가지고 이 금융상품은 누구를 타켓으로 팔아볼까도 생각해 보게 되고, 이 금융상품을 한번 메타버스로 팔아볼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 이 금융상품을 기업 고객에게 어떤 기업 고객에게 판매하면 좋겠고 어떤 마케팅 전략으로 세일즈를 하면 좋겠을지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금융상품을 가지고 연습을 해도 무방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너무 단순 상품, 금융상품 롤플레잉이 아니다라고 나와 있다고 해서 어 나는 단순 상품으로도 연습 안 하고 금융상품으로도 연습 안 할 거야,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우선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준비하셔야 될지 잘 모르시겠다면 금융상품으로 세일즈 피티를 연습하시면 좋겠다. 근데 이제 롤플레잉으로는 진행이 안 된다고 했으니 롤플레잉으로 진행은 안 되겠죠. 근데 롤플레잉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은 피티는 더 잘할 수 있습니다. 롤플레잉이 더 난이도가 높거든요. 그러니까 세일즈 피티를 진행하시게 될 때는 여러분들이 타켓은 요곳으로 정했다, 이런 이유로 정했다, 그리고 이들에게 이러한 전략으로 다가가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아마 세일즈 면접이 진행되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자, 우선은 대략적인 느낌은 봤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쥐어주면서 여러분들에게 세일즈 전략을 피티하게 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사실은 위에서 봤던 미래성장에서 보는 평가 항목은 그대로 적용이 된다는 거죠. 미래성장에서는 문제는 달랐지만 미래성장에서도 아까 우리가 제가 이렇게 과거 메타버스 채용 설명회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그래프, 특정 주제에 대한 발표, 창의력, 전달력, 태도 이런 거 보는 거는 세일즈 면접에서 지역 인재들도 똑같고, 그 과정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얼마나 세일즈를 롤플레잉에서는 얼마나 고객에게 영업 응대를 잘하냐 이런 것이 중요했다면, 이제 세일즈에서도 뭐가 중요하다? 창의력, 독창성, 전달력, 논리력, 설득력이 있어야 되고, 끝나고 나서 아마 세일즈 면접에서도 질의응답을, 왜냐면 동일하게 평가해야 되니까 미래성장과 지역인재의 평가 항목이 다르지는 않을 거잖아요. 그럼 세일즈 끝나고 질의응답하는 시간도 있지 않을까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드리면서 저의 생각을 이야기 드릴 때도 있고 팩트를 설명드릴 때도 있고 그것들을 이제 통합해서 어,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요. 잘 흡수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께서도 스스로 과거에 몇 개 년도치 제가 보내드리는 자료들을 보면서 몇 개 년도치의 그 채용 설명회를 모두 다 보고 반복해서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하면 아, 이렇게 흘러가겠구나. 신년사도 보고 금융지주 행장님 신년사도 다 보고 하다 보면 아, 이게 중요하고 이렇게 흘러가겠구나. 그럼 뭘 준비해야 되겠구나가 조금은 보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세일즈 면접에서도 어떻게 대, 진행이 될지를 조금 이야기를 드렸고요. 문제 스타일도 어떤 식으로 나올지 설명을 드렸고, 준비에 대해서도 기본적으로 모르시겠으면 금융상품으로 연습을 해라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냥 고객 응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독창적으로 창의적으로 하는 게 아마 중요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하나 가치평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가치평가는 아까 이야기 드린 것과 같이 전문성, 열정을 제외한 열린 마음, 손님 우선, 존중과 배려와 관련해서 주로 핵심 가치에 부합하는지를 보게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과거로 오 년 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하나은행에서는 과거에 원래 팀 단위로 토의를 했던 적도 있고요. 더 과거로 가면 무성영화 더빙하기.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냥 예를 들면 아바타라는 영화를 틀어놓고 소리를 줄여보세요. 그리고 거기에 여러 주인공들이 나오겠죠? 근데 팀원들이 한 명씩 주인공을 맡아서 거기서 뭐라고 말하는지 대사는 모르지만 그냥 서로서로 이야기하면서 그 영화의 무성 영화에 더빙을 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상호 간의 협업 능력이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과거에는 무성 영화 더빙하기를 통해서 조직 적합도, 협업 능력, 열린 마음, 조직 구성원 간의 열린 마음, 존중과 배려를 보았던 시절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시절에서 이제 넘어가서 토의로 그런 것들을 보다가 그 다음엔 협상 면접으로 보다가 이제는 하나 밸류 평가에서 그냥 상황을 통해서 물어보는 식으로 넘어가고 있다. 자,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를 드려보면요. 그래서 하나 밸류 평가라는 건 지원자가 은행원으로 대처하게 될 상황을 제시하고 지원자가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지를 보면서 하나금융그룹에 부합하는지를 보는 과정이다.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에는 일 대일로 클래식 음악을 틀어놓고 진행됐으며 온라인 인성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검증을 했다. 상사와의 의견 충돌, 동료와의 갈등 상황, 지원자가 당면할 상황에서 대처가 하나금융의 가치체계에 부합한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된다. 그래서 핵심은 상황에 대한 대처 방안을 단순하게 말하는 것이 아니다. 딜레마 상황이 제시될 수도 있는데 그에 대해서 답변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일 차 면접에 대한 안내를 드려봤습니다. 제가 하나은행을 비롯한 많은 은행들에 대해서 거의 면접 발표가 나고 나서 조금 있다가 업로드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는 여러분께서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어떤 지원자분들은 이제 카톡으로 개별적으로 빨리 자료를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십니다. 근데 이거는 어떤, 당연히 이제 빨리 드리면 좋은데 빨리 업로드를 하거나 하면은 이제 베끼는 분들이 많아서 그 베끼는 분들이 너무 많아지고 뭐 그분들도 그분들 나름의 사정은 있겠지만 베끼는 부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그리고 원래는 은행권을 뭐 지도하지 않는 부분들도 요즘엔 다른 분, 다른 사기업 채용이 없다 보니까 은행으로 넘어오고 이런 분들이 많으면서 카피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조금 업로드를 늦게 하는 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게을러서 그런 건 아니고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천이십삼 년도 하나은행의 면접 안내를 세일즈 피티 포함해서 모두 다 드려보았습니다. 본격적인 강의와 코칭 시간에는 각 직군에 맞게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보다 구체적으로 개별적으로 안내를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